새벽녘 누군가 계속 현관문을 두드려 나가보니 잔뜩 화난 얼굴의 현지인 아저씨가 뭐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화장실로 뛰어가는 겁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따라가 보니 아뿔싸 화장실 바닥이 온통 물바다가 된 거예요. 아래층까지 물바다가 되자 그 집에 살던 아저씨가 급하게 뛰어 올라온 것이었죠. 안녕하세요. 꼰술장입니다. 어느 날 이른 아침 젊은 청년 여행객 두 명이 몹시 난감한 모습으로 총영사관을 방문하였습니다. 얼마나 급했던지 실내 슬리퍼를 그냥 신은 채로 왔더군요. 전날 도착하여 숙소로 예약한 아파트에서 지내게 되었다고 합니다. 현지 관광을 마친 후 늦은 시간 숙소로 돌아와 목욕을 위해 욕조에 물을 받다가 그만 깜빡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새벽녘에 누가 계속 현관문을 두드려 나가보니 잔뜩 화난 얼굴의 현지인 아저씨가 뭐라고 소리를 지르면서 화장실로 뛰어가더랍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따라가 보니 아뿔싸 화장실 바닥이 온통 물바다가 되었다는 거예요. 아래층까지 물바다가 되자 그 집에 살던 아저씨가 급하게 뛰어 올라온 것이었죠. 여행객들의 숙소는 3층이었는데 2층은 물론 1층까지 모두 침수가 되었고, 더 큰 문제는 1층이 가정집이 아니라 시청에서 사무실로 사용하던 곳이어서 컴퓨터를 비롯한 각종 서류들까지 모두 물에 잠겨버린 겁니다. 말 그대로 정말 대형 사고를 쳐버린 것이었죠. 에이전시를 통해 집주인과 연락은 하였지만 워낙 피해가 커서 대충 계산해도 변상액이 수천만 원에 달했기 때문에 젊은 여행객들이 감당할 수준을 넘어섰던 거지요. 생각해보세요. 그 청년들이 얼마나 놀랐겠는지, 얼마나 다급했으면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하고 총영사관까지 뛰어왔을까요? 사실 이런 사고는 민사 문제라 공관에서 개입할 수는 없지만 당시 젊은 여행객들의 겁에 질린 얼굴을 보니 그냥 외면할 수가 없더군요. 일단 같이 숙소로 가서 현장을 살펴보니 듣던 것보다 훨씬 상황이 심각했습니다. 더구나 집주인과 다른 피해자들이 적절한 변상이 되지 않으면 경찰에 신고하여 여행객들의 출국을 막겠다고 난리를 치는 판이었죠. 정말 난감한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여행자 보험 생각이 들더군요. 혹시나 해서 보험 가입 여부를 물었더니 며칠 전 보험회사에 다니는 친구의 부탁으로 여행자 보험을 들었다고 하는데 확인해보니 좀 비싼 보험을 가입했더군요. 보험회사에 연락하자 현장 사진 몇 장만 찍어 보내라고 하더니 잠시 후에 피해금 전액 보상이 가능하다는 연락을 해주었고 추후 에이전시가 보험사와 직접 협의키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천만다행으로 해당 여행객들은 무사히 귀국할 수 있었지요. 우리 여행객들이 해외여행 시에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바로 숙소 화장실에서의 물 사용 문제입니다. 단순히 욕실 바닥 정도 물이 차는 경우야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지만 방금 사례처럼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 것이죠. 우리 화장실은 습식 구조여서 샤워 중에 물이 밖으로 넘쳐도 바닥에 물이 고이지 않고 배수구를 통해 모두 배출이 됩니다. 하지만 외국 화장실은 배수구가 없는 건식 구조라 만약 사용자가 샤워 커튼을 밖으로 꺼내어 샤워를 하거나 욕조에 물이 넘치게 되면 바닥에 물이 고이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외국 화장실 사용 시에는 샤워 커튼을 욕조 안쪽으로 해서 물이 외부로 튀는 것을 방지해야 하고 또한 수건을 미리 바닥에 깔아두어 화장실 바닥에 물이 젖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은 많은 여행객들이 이런 내용을 잘 알고 있지만 혹시 건식 화장실 문화에 익숙하지 않다면 욕실 바닥이 심하게 물에 젖거나 심지어 욕조에 물을 틀어놓은 상태에서 다른 일을 하다 물이 넘쳐 침수가 되는 대형 사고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된 숙소의 경우 건물이 낡은 상태라 물이 조금만 넘쳐도 아래층으로 물이 새는 경우가 많은데 이를 이유로 변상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고 심지어 일부러 이를 노리고 돈을 챙기려는 못된 집주인도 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여행자 보험의 위력을 실감하게 되었죠. 이후 주변 지인들에게도 해외여행 시에는 반드시 여행자 보험을 가입하도록 권유하고 있습니다. 건식 화장실과 습식 화장실의 차이, 어찌 보면 우리와 다른 생활문화의 차이에서 발생하는 작은 해프닝일 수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스스로 감당하기 어려운 대형 사고로까지 번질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